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주다의 반려다육. 오늘은 여러분께 밥그럭 화분을 만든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재활용할 수 있는 화분 중에 가장 으뜸이 이 밥그릇이나 아니면 머그잔인데요. 오늘은 제가 밥그릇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집에서 잘 안 쓰는 밥그릇을 유리타일 홀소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 주시고요. 그리고 아니면 시멘트 못으로 살살살 뚫어서 구멍을 뽕 내서 다육이를 심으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유리타일 홀소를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구멍을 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항상 손을 출연해주는 친구는 제가 특별히 출연료를 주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사실 유리타일 홀소로 구멍을 뚫으면서 생각을 했는데요. 아, 그냥 화분 사서 쓰자 라고도 생각을 했지만서도 또 제가 이렇게 만드는 재미가 있잖아요. 하나씩 만들어서 다육이를 심어보면 미우나 고우나 좀 뿌듯한 그런 느낌을 잠시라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안 쓰는 밥공기를 활용해서 오늘은 다육이 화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다육이 손질로 들어가 볼게요. 네, 다육이 농원에서 하나에 2,000원짜리 아이들 4개를 데리고 왔는데요. 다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이 왔어요. 어떤 아이인지 이제 흙에서 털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푸미라입니다. 2,000원짜리 아이가 어쩌면 이렇게 따글따글 목대까지 건강한지 책주다가 아주 잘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푸미라 귀엽죠? 건강하고 아주 잘 골라진 것 같아요. 네, 푸미라도 무름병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무름으로 보내서 지금 기존에 키우던 아이를 지금 단도리를 해놨는데요. 잘 커줄지는 의문입니다. 이 아이는 엘레강스라는 다육인데요. 이 아이 지금 어린 모습이 이렇고 또 커가면서 모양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엘레강스. 네, 엘레강스 아기.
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 애심입니다. 애심. 네, 갑자기 전영록님의 애심 노래가 생각나네요. 오늘이 가기 전에 떠나갈 당신이여, 이제는 영영 가는 아쉬운 당신이여. 네, 이렇게 세 개의 뿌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비나입니다. 메비나도 국민 다육이로 키우기가 제일 무난한 다육이 중에 하나죠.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자구도 잘 달리고요. 메비나 이 아이도 여러분 키워보시면 좋을 거예요. 메비나 이쁘게 손질해서 이제 새로 생긴 밥그릇 화분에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밥그릇에 각자 집에다 하나씩 넣어줬고요. 이대로 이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네, 품이라는 여러분들 처음에 구매하실 때 보면 초로딩딩 할 거예요. 하지만 묵을수록 색감이 빨갛게 변해가는 모습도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품이라, 그리고 메비나. 메비나도 국민다육이고 색깔이 물들면서 점점 붉은 빛으로 변하는 아주 예쁜 다육입니다. 다육이는 여름에는 물이 빠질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좀 못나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곧 가을 되면 다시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오니까 여름에 좀 밉다고 너무 괄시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애심 뿌리 3개짜리 아이들. 네, 밑에 자구도 예쁘게 올라와 있죠. 네, 이렇게 3개를 나란히 모아 심기 해놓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애심도 물들면 빨갛게 열매처럼 이뻐지는 다육이 중에 하나죠. 그 다음이 엘레강스입니다. 네, 이렇게 다육이들을 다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이제 분갈이 영상은 음악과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자, 이제 분갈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밥그럭에 심어진 다육이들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분갈이가 끝나면 EM 활성액을 분무기에 넣어서 물을 희석한 다음에 이렇게 뿌리가 활착될 수 있도록 조금만 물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분갈이가 다 마쳤고 분무도 해줬고 우리 밥그릇 화분에 심어진 다육이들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가요? 잘 심어진 것 같죠? 자, 이제 지금의 모습을 영상에 보여드리며 책주다 영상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집 밥그릇, 잘 안 쓰는 밥그릇, 이 나간 밥그릇, 네, 밥그릇을 이용한 다육이 화분을 만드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름철 다육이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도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책주다 물러가겠습니다.